일, 이, 삼, 사, 오, 육, 팔, 구.
십구. 끝.
오케이 구글.
음. 자, 사탕 써볼까요?
스캔.
음, 시옷. 그다음에 아. 그다음에 타요 할 때 티읕. 아. 아침 이응. 음, 사탕. <laughs> 사탕. 콩순이 사탕.
그 다음에는 이게 라면이야?
응? 러. 면. <laughs> 여기 이거 먼저, 여자 먼저. 여하고 받침은 나중에.
응. 하나, 둘, 이렇게. 이렇게. 그 다음에 받침. 라면은 십이만 원이에요? 엄청 비싸다.
엄청 라면 엄청 비싸거든.
음.
십이 얼마요? 실컷 여기가 앞인 줄 알았어.
<laughs>
여기가 뒤야?
여기가 앞이야.
앞?
응?
여기가 뒤야?
응. <laughs>
아, 그때
박스. 아, 나는, 아, 다 먹고 싶은데, 크렁크렁.
애들은 이거 이거 먹고 싶어.
음.